네, 시작하겠습니다. 어둠이 밀려오는데, 예, 어둠이 밀려온다. 오후가 돼갖고 저녁이 돼, 돼간다. 그러면 저녁이 되니까 태양은 땅으로 들어가야 된다. 근데 이게 어떤 시차가 있죠. 그래서 하늘에 있던 태양이 그냥 뚝 떨어져서 땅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가는 시간이 있죠. 그러니까 석양이 이렇게 밀려오는데 태양은 저쪽에서 이제 넘어갈 듯 말 듯 할 때도 있고, 넘어가서도 위에 이렇게 그 노을을 근사하게 비춰줄 때도 있고. 그러니까 병이 있는데 개 대운이 들어온다고 하면 대운 시초에는 석양 한 중반쯤 가면 뭐 한밤중, 응? 끝날 때쯤 되면은 한 새벽쯤, 요런 그, 어, 생각을 해가면서 추리를 하면은 아주 좋아요. 그러면 그 태양이 땅 속에 들어간다고 해서 죽느냐, 아, 물 속에 들어간다고 해서 죽느냐, 또 물 밑으로 들어간다고 해서 죽느냐. 강도 큰 강이 있잖아. 호수 같은데 보면은 저녁에 태양이 그 호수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지요. 큰 강 있는 데는 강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고, 또 그 태양이 죽는 거는 아니에요. 다시 내일 아침에 나올 거고, 딴 세상을 비친다는 거지. 뭐 땅 속을 비친다 그거 아니라 딴 짓을 잘한다, 딴 데를 비춘다 하는 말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임수에서도 그 바닷속을 비춘다. 그것도 우리 일반 입장에서는 딴 세상이 되겠지만 계수도 이제 딴 세상이 되는데요. 근데 딴 세상 아주 여러 가지 의미를 쓰일 수가 있어. 어떤 남자가 딴 세, 딴 데 비친다 하는 거는 딴짓한다 하는 얘기도 되고, 어, 또, 어, 뭐 연월에 있다고 하면은 내 본업 놔두고 이제 딴 일에도 손댄다 하는 얘기도 되고요. 그 이제 다각도로 이렇게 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어둠이 밀려오면은 태양은 어, 노을이 지고 그 다음에 완전히 땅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게 죽는 건 아니고 내일 아침에 다시 나올 거다. 그 땅속에 있을 때 자기가 성숙돼져서 어, 내일 아침에 또 새로운 태양으로 떠오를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주 희망적인 얘기죠. 이렇게 뭐 바다 밑에 들어간다, 호수 속으로 들어간다 이럴 때는 거의 좀 다소곳한 모습이에요. 어, 산 속으로 넘어갈 때는 좀 허무가 많이 들어있지만 산 속에서는 어, 어둠이 금방 찾아와요. 그래서 등산 갔다가 아니면 산에 뭐 나무 해러 갔다 나물 뜯으러 갔다 빨리빨리 내려오지 않으면 산 속에서 그 길 잊어버려서 혼나는 때가 많아요. 그런데 이런 이 강이나 바다 이런 데서는 다소곳하게 들어가서 어떤 시차를 두기 때문에 길을 잊어버린다든지 그럴 염려는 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음, 딴 세상을 비춰서 내가 본업을, 본업은 본업대로 하면서 또 딴 일에도 많이 매달린다. 아, 그런 거는 아주 좋아요. 또 석양은 하루 종일 일하고 이제 휴식하러 들어가는 음, 중이니까 굉장히 점잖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그것도 나쁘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근데 가끔씩 에, 딴집 비춰주는 모습이 있어서 그거는 좀 음, 안 됐더라 하는 얘기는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태양이 물속으로 들어갈 때 다소곳하다 하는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요거는 수극화해서 오행관계에서는 수극화해서 화가 수를 이겨내지 못하니까, 내가 이겨내지 못하는데 예, 겸손하고 다소곳해야지. 화가 수를 절대 이길 수 없잖아요. 어, 내가 너를 이길 수 없는데 내가 잘났다고 덤비면 나만 깨지지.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소곳해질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병화 있는 사람이 어, 내년 되면은 더더욱 다소곳해질 거고, 사주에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면은 말할 것도 없이 다소곳해질 할 거고, 어, 다소곳하면은 어, 이쁘게 보이니까 남한테 다른 사람은 하나 받을 거 나는 두 개, 세 개 받을 수 있고, 어, 미운 놈한테 떡 하나 더 준다 하지만 그거는 음, 그냥 말일 뿐이지 진정한 거를 얻는 거는 아니고, 다소곳한 사람한테 하나라도 더 가는 거는 사실이에요. 남한테 많이 받는다. 뭐를 많이 받느냐? 계를 더 받는 거예요. 계를 받아서 이 이글거리는 이 마음, 응? 이 화는 올라오잖아요. 어떨 때냐, 불타는 정열이 될 수도 있지만 이기지 못하는 화가 될 수도 있어. 응? 그런 거를 이렇게 차분하게 내리누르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어디 가서 폭력 현상은 안 일어나겠지. 응? 두들겨 패고 뭐 치료비 물어주는 일은 없을 거예요. 반대로 돼 있다고 하면은 가끔씩 이게 치료비 물어주는 일도 생길 거야. 육신관계에서는 이게 정관이 되고 정재, 병화한테 계수는 정관, 또, 어, 이 계수한테 병화는 정재, 정식으로 혼인관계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처녀한테 이제 남자가 들어와서 정식 혼인관계가 이루어진다 하는 얘기도 될 거고, 저게 또 월에 있다고 하면 정관이 들어온다. 아, 내가 돈 벌기 위한 공부를 여태까지 해왔는데 이제 내 관계로 나간다 하는 얘기도 될 수 있고요. 그럼 취직된다는 얘기도 될 거고, 음, 또 년에 있다고 하면은 내가 그동안 돈 벌기 위한 어떤 공부를 많이 해왔는데 올해 그게 결실을 본다 하는 얘기도 될 거고요. 병화는 언제든지 크다고 보면 그것도 참 괜찮아요. 그게 태양이기 때문에 어떤 뭐 나무나 쇳덩이처럼 손에 잡혀지는 거는 아니지만 됐다고 하면 전체를 다 먹는 거야. 안 됐다고 했을 때는 그런 게 아니겠지만, 아, 병화를 갖고 계신 양반들 참 좋겠어요. 내년에 음, 정재가 되니까 음, 음, 요건 자식궁에 있으면 뭐 딸내미 시집 간다도 되겠죠. 뭐 최 선생님은 뭐 병이니까 내 사주 공부 그동안 아, 참 더럽게 많이 했는데 아 이제 끝났어. 내년에 이제 나 딴 세상 비출 거야 하는 얘기도 될 거고. 아이고 우리 딸은 다 갔는데요 하는 사람은 음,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이미 시집 다 갔는데 뭐 또 가요? 계수 들어온다고 또 가요? 그러면 알 거야? 그럼 뭐야 아들 하나 낳을 거야? 그런 얘기도 될 거고요. 아이고 처녀인데요. 그 이게 시집을 좀 보내야 되는데, 아이고 우리 남자가 괜찮은 남자가 내년 얘기지. 계묘 개가 들어올 때 병이다 하면은 아, 시집 간다. 어. 남자 같으면은 총각 같으면 어, 장가 갈 수 있는데 처녀 같으면 당연히 여자가 남자를 받아들이는 모습이지만 남자 같으면은 어, 남자가 여자 여자처럼 굴어 여자 집에서 더 적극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이 벌어지는 거예요. 지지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대운하고 세운도 또 설명을 하겠지만 일단 이 사람을 볼까요? 이 사람은 여잔데 아들 셋, 둘, 딸 하나를 다 대학교를 졸업을 시켰어. 하나는 의사, 하나는 음대, 하나는 무슨 과인지 몰라. 근데 그 요즘에는 대학 공부 시키기가 쉬울런지 모르겠지만 요즘도 다 어려울 거예요. 근데 한 삼십 년 전에 자식 셋을 다 괜찮은 학교를 조-, 대학교를 졸업을 시킨다라는 거 참 어려운 문제거든. 애들도 공부를 잘 해야 되고 부모도 돈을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고 그랬는데 이게 예, 다소 못하다. 응? 또 이것도 화생토 다 대학교를 다 보냈어요. 그 대학교를 보내서 하나는 정형외과 의사고, 어, 하나는 음, 아까 미국으로 시집 갔다고 하는 그게 딸내미고, 이제 또 하나는 또 지금 뭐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다 자기 손에서 할 거는 다 했어. 다 괜찮게 잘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자식 셋이 다 왕왕 잘 나갔느냐? 아, 그 키우면서도 좀 속썩이는 자식도 있고, 그래서 울며 불며 길에 돌아다니면서 어, 저 헤맸던 일도 있어요. 그렇지만 일단 여기서는 자식 셋을 다 대학을 졸업시키는 책임을 다 했다 하는 얘기를 할 수 있고, 어, 큰아들은 저쪽 여주 어딘가 거기서 정형외과 의사고, 지금은 음, 아마 개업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 요거는 이거 없지요. 개하고 병이라고 하는 관계가 없지요. 그런데 내가 일부러 써놨어요. 이거 김 선생님 사주인데, 우리 인생이 요거 내 기둥만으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계속해서 우리 인생이 돌고 또 내 인생이 자식한테로 들어가서 또 돌고 또 손, 대대로 이어지면서 나라고 하는 유전자가 내려가잖아요. 그런 걸 인정해야 되겠죠. 그런 얘기를 당연히 할 건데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 자체에서도 화생토를 해줘서 아주 좋았지만, 이렇게 갔다고 하면 이 아버지하고 할아버지하고 관계가 되겠죠. 음. 할아버지 때에 우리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꽤 높은 양반이었다. 또 자식으로 내려가서 그럼 여기가 손자가 되거든. 병이. 그 관계도 좋죠. 아버지, 이게 조부, 조부, 요게 증조부. 증조부 때도 관계에 계셨더랬다. 그러면 요게 조부, 증조부를 빼고 요게 자식이죠. 자식 돌아가고 나면 요게 손자가 되는 거예요. 손자 때의 관계에 진출할 거다. 음, 뭐 누구만큼, 음, 최소한 우리 부친만큼.
그 지지 관계가 이렇게 받아들이는 상태면은 훨씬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좋아요. 여기서는 어, 조금 이게 내뱉는 상황이니까 아, 물질 관계에서는 부족하죠. 이제 배우는 이유는 여기 부족한 상태를 어떻게 하면 막아내겠느냐, 음, 보충하느냐, 이런 거를 앞으로 더 배워야 될 거예요. 사주를 배우는데 그거가 이제 진정한 의미가 있는 거지, 나쁘다 좋다만 가려낼 게 아니라 나쁜 거는 어떻게 하면 막아낼 수 있겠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